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공휴일이고 일도 안 하고 노는 날이라서 날씨도 비가 안 오고 그래서 루고, 코루냐하고 루고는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습니다. 왕복 이백 킬로미터인데 오늘은 루고로 한번 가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에, 이쪽 대서양 스페인 북쪽 갈리시아 지방이라는 도시를, 에, 갈리시아에서 네 번째 정도 되는 도시인데 인구가 한 십만이 약간 안 되는데, 에, 그 도시로 가고 있습니다. 루고, 루고로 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반 아침. 음. 여기는 뭐 토요일 날은 주로 일을 안 합니다. 상점이나 뭐 그런 데만 일하지 웬만해서는 일 안 하고, 어, 뭐 늦게까지 푹 잡니다, 이 사람들은. 어, 그래서 한가합니다. 음. 음흠. 이렇게 유튜버를 하다 보니까 좀 부지런해지는 것도 있고, 부지런해야 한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저의 약속, 어, 그래서 책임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음, 음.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음, 차이점이 그거. 고속도로로 들어가서 한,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됐는데, 루고, 에, 루고라는 도시는 제가 사십 년 전에 스페인에 여기 왔을 때 루고의 한국 사람 태권도 사범, 자, <clears throat> 뭐 자, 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 이제 고속도로 루고까지 갑니다. 바로 저기 써있죠. 루고 페롤 산티아고. 차도 차를 한 번씩 <clears throat> 차도 한 번씩 끌어줘야 됩니다. 보통 뭐 주로 외곽으로 일을 안 하고 그 사는 동네에서 도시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차를 안 끌어줘 가지고 예, 방전이 자주 돼 가지고 한 번씩 끌어주려고 오늘은 루고를 선택을 했습니다. 루고는 왕복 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이백 킬로미터. 한 번씩 끌어줘서 배터리야 방전 안 되게. 예. 차를 요새는 안 끌어가지고 방전이 자주 되는 것 같아요. 자, 갑시다. 루고로. 저 앞에 보이는 게, 에, 공항, 라코루냐 공항의 에, 활주로고, 여기가 끝입니다. 여기 톡 튀어나온 데가 여기가 끝이고, 급한 거 없습니다. 천천히. 예, 급한 거 없어서 이렇게 갈 겁니다. 이거는 여, 이쪽 고속도로는 에, 산티아고, 그 다음에 폰테베드라, 비고, 포르투갈까지 이어지는 그런 고속도로입니다. 코루냐에서 코루냐에서 출발하면은 포르투갈 리스본까지 갑니다. 리스본 전에 오포르토, 오포르토를 그래서 자주 가는데 여기서 한 삼백사십, 오십 킬로미터 되는데, 예, 코루냐 시작해서 산티아고, 폰테베드라, 비고, 오포르토, 예, 리스본까지 갑니다. 이렇게 해서 쭉 갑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에, 여 북쪽으로 갈리시아 마드리드를 가는 쪽으로 빠져야 됩니다. 거기는 또 아, 에이 육이라고, 예, 글리 빠져나가면 이제 루고로 가는 길입니다. 예, 그거는 생긴 지가 뭐 한 보자 삼십 년 어, 그 정도 됐고, 어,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옛날에는 마드리드 갈라 그러면은 그쪽 지역이 산악 지역이라 가지고 울퉁불퉁 뭐 완전 꼬부랑 길에서 뭐 버스가 온다든가 큰 트럭이 온다든가 하면 한쪽으로 가만히 있다가 지나가는 거 보고 올라갈 정도로 아주 심했습니다. 그쪽으로 다닐 때는 운전도 탁탁탁탁 이렇게 한꺼번에 핸들을 트는 게 아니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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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음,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그럴 만큼 어 조금 그래. 근데 이제는 뭐 고속도로가 마드리드까지 딱 뚫려가지고 살기 좋은데, 또 요새는 고속 고속 기차가 생겨갖고 웬만하면은 차를 안 끌고 갑니다. 이제는 차를 안 끌고 끌고 갑니다. 자, 여기서 두 갈래 길로 이제 갈라지는 게 이쪽에서 갈라지고 있어. 이쪽으로 계속 가면은 산티아고 가는 길이고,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지면은 여기 보이죠? 루고라고 팻말에 루고 마드리 아르테이쇼 이렇게 해서 에, 루고로 가는 빠져나가는 길입니다. 여기까지는 유로기 때문에 돈을 내고, 그 다음에 저쪽에 우리 지금 아 육으로 가는 길은 돈을 안 냅니다. 그쪽에는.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핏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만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요새 이 노래를 연습하는데 머리가 옛날처럼 안 돌아갑니다. 다시 한번 또 감정을 잡아서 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핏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노래도 계속 불러야 되는데 뭐 노래도 안 부르면 목구멍이 좀 안 튀고 음 그런 것 같아. 옛날에는 참 노래방 기계도 집에서 틀어놓고 노래도 부르고 뭐 이래 이래 했는데, 예. 근데 또 음악 없이는 <clears throat> 저는 그렇습니다. 어디 뭐 어디 차를 끌고 차고에서 나가는 순간에 음악을 틀습니다. 음.
뭐 트로트 노래나 칠공팔공, 그 다음에 제 그 친구가 지금 나이가 팔십이인데 전직 가수입니다. 그 친구 가수인데 그 친구 노래 참 기가 막히게 합니다. 목소리가 팔십이인데 지금도 노래 부르면 기가 막힙니다. 아주 목소리가 이쪽에 남미, 예, 남미풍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는 게 우리 그 한국의 트로트 꺾듯이 아주 뭐. 근데 그거를 저작권 때문에 이렇게 어디 뭐 나갈 때는 틀을 수가 없습니다. 저작권 때문에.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어요. 음. 음흠. 오늘도 따뜻하게 든든하게 잘 입고 갑니다. 루고 지역은 우리 어, 제가 사는 코로니아보다 더 추워. 눈도 자주 오고 더 춥습니다. 그쪽에는. 음. 한 차이가 한 오 도, 육 도 정도 차이가 나요. 더 추워 그쪽에는. 산악 지역이고. 음. 아이, 거긴 추워. 못 살아. 거기 한국 분이 한 분이 살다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셨는데 태권도장을 두 개를 하시다가 가셨는데, 뭐 저하고는 참 친하게 지냈는데 그분이 가만히 보자, 그 선배가 칠십, 어우, 그 선배도 칠십 한, 칠십 한 두세? 칠십이 살? 삼 세, 사 세 그 정도 됐네. 세월이 빠르네, 빨라. 아유. 에. 자, 이 스페인하고 이 한국이 참 좋은 게 뭐냐. 한국은 휴게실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가면 뭐 없는 게 없잖아. 하, 진짜 한국 대단해. 응? 우리 여기 휴게실은 그저 커피나 하나 먹고 가면 될, 될 정도로 커피, 예, 기름 넣고 커피 한 잔 정도. 근데 한국은 안 그렇잖아. 배고프면 이거 먹을 거 저거 먹을 거 오징어 뜯어 먹고 호도가다 뭐 뭐 어묵, 아이고 뭐 아이고 참 한국에 참 살기 좋습니다. 예, 뭐 모르겠어. 지금도 외국에 나가서 살고 싶어 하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계실는지는 모르겠는데 한국이 좋습니다. 이제는 한국에 살기가 좋고, 음, 에, 젊었을 때는 뭐라 어디 가서 뭐 한번 살아볼 만도 한데 가정을 갖고 있고 그러면은 한국이 좋아요. 음. 한국이 월급도 세고, 예, 웬만하면 한국에서 살기를 바랍니다. 한국이 좋습니다. 한국이. 뭐 저희 때 칠십 년도, 칠십 년도, 팔십 년도 뭐 대학 졸업하고 군대 갔다 오고 뭐 이러다 보면은 그 당시는 뭐 너도 나도 외국을 가려고 뭐 태권도 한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이 그랬는데, 야, 저 같은 경우도 여기 오기 전에 강남에 그 저 학동, 에? 그 어디야 거기 그 저 저 저 강남구청이야. 그 옆에서 태권도장 하다가 그러고 왔습니다. 와서 보니까 별 볼 일 없는데 사실은 되돌아가야 되는데, 에? 태권도장도 처분도 못하고 와가지고 되돌아가야 되는데 남자가 또 그렇잖아. 에? 가족들, 에? 친지들, 친구들한테 어, 나 그래 갈게 그러놓고선 와갖고서는, 에? 남자가 쪽팔리게 또, 아, 야, 거기 안 좋다고 되돌아올 수는 없잖아. 음. 그런 것 때문에 지금껏 사십 년이란 세월을 여기서 지금 살고 있어. 음, 그 가끔 가다가 이제, 뭐 가끔이 아니라 엊그저께구만. 저기 저 후배, 영등포 중학교 후배, 그 친구도 뭐 후배라 그러지만 저하고 한 살 차이뿐이 안 나는데, 그 친구도 야, 어영부영 우리 사십 년 세월이 지났다. 어, 그렇게 얘기하면서 뭐, 뭐, 불평도 부리고 뭐 이렇게 그랬지만은, 음, 여기서는 그래도 뭐, 살라, 살기 위해서 살아온 거고, 모르겠어. 한국에서 살았으면은 이거보단 더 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 있겠지만은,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살았으면은 이거보다는 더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물론 뭐 한국에 살면은 씀씀이가 많아가지고, 어, 그 당시, 어, 참, 어? 하얏트 호텔 나이트도 왔다 갔다, 밤에 가면 나이트 다녀, 해밀턴 호텔 가서 친구들하고 빠친코 해.
참 젊은 시절 한때는 그렇게 세월을 보낸 적도 있는데, 예, 그런 걸 보면은 스페인에 잘 오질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뭐 친구들도 이런 친구 저런 친구, 뭐 선배도 뭐 여기저기 있는 친구들도 다양하기 때문에 또 나쁜, 나쁜 길? 나쁜 길이라 그래야 되나? 그 당시는 나쁜 길이라 그랬지. 나쁜 짓을 하고 다니면은. 음. 아무튼 스페인에 와서 조용히 그 젊은 시절을 보내고 이렇게 사십 년째 지금 나이가 육십 중반에서 후반으로 접어들고 있는데, 젊은 시절을 그냥 보냈다는 거 생각하면은 조금 한심하기도 하고 불행하기도 하는데, 지금 뭐 이 나이에 한국에 들어가서 산다고, 너 한국 들어가서 살래? 그러면 지금은 싫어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왜? 여기는 내가 몸이 아프고 그러면 어, 병원에 가서 뭐 큰 수술 뭐 하든 작은 수술을 하든 병원에 가서 뭐 하루를 있든 한 달을 있든 두 달을 있든 담은 일 원 하나 내는 게 없습니다. 어, 담은 일 원 하나 내는 게 없어. 어, 일 원 하나 내는 게 없다고. 큰 대수술을 하든 뭐 하든. 그래서 뭐 나이가 이렇게 있으면서 병원 갈 일도 많고 또 살다 보면은 또 뭐 병이 오는데, 그런 걸 봐서는 스페인에서 사는 게 낫다. 음, 그저 한국은 뭐 일 년에 가서 한 달, 두 달 정도, 길어봤자 뭐 이, 삼 개월 정도 이렇게 있다가 오는 거로 해서, 어, 그것뿐이 없습니다. 뭐 인생 사는 게, 어, 여기 딸내미도 뭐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여기서 지금 뭐 치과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딸 옆에 있는 게 낫지. 음. 저도 뭐 여기 다 스페인 친구들이고, 어. 그래서 한국에 산다는 건 거주는 그렇고 여행으로 이렇게 가, 잠깐 잠깐. 음. 어쩔 때 보면은 야씨 내가 여기 왜 왔지 이런 생각할 때도 있는데, 지금은 한국이 워낙 좋아서 한국 살기 좋습니다. 매번 느끼는데, 네. 첫째, 한국에서 옛날에 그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전부 다 눈들이 어 호랑이 눈처럼 이렇게 어? 눈을 막 눈 돌린다 그러지? 사실 뭐 사람을 좀 째려본다든가 그러는 게 많았는데 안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오히려 그런 것 같아. 한국 가면은 어? 어디 뭐 이렇게 눈치나 보고 뭐 이렇게 어디 뭐라 그럴까? 어? 촌놈 어. 사는 게 그만큼 여유도 생겼고 서로 간의 예의도 잘 지키고 어 그렇습니다. 물론 한국 사회가 좀 바쁘게 살고 그러는데 어? 어. 또 경조사가 많고 인사할 사람들이 많고 그게 이제 한국 문화인데 어허. 차이점이 그거예요.